네, 최규리의 국회톡 뉴스입니다. 오늘의 소식입니다. 연일 논란을 빚었던 국회 법사위를 기억하십니까? 일전에 더불어민주당은 여당의 법사위를 내주고 중점 법안 계류에 줄줄이 발목이 잡혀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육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두고 결국 여야가 충돌해 파행을 맞았다고 합니다. 사실 민주당이 본회의에 직회부한 양곡관리법을 이날 법사위에서 다시 논의한 것에 대해 이미 한 차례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오전부터 국회법을 강조하며 농해수위를 통과한 양곡관리법을 다시 논의하게 된 것에 대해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이후 김도읍 법제사법위원장이 해당 법안에 대해 논의가 더 필요하다, 법안심사 제이 소위로 회부하자고 하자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강하게 반발하며 회의장을 떠났습니다. 결국 여당만 남아 반쪽짜리 회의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정리하자면 십육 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진행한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는 양곡관리법 개정안, 방송법 개정안 등 서른한 개의 법안을 상정해 거쳤습니다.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기상법 등은 의결이 되었습니다. 다만 시작부터 설전이 오갔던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두고 여야가 크게 충돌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김도읍 사법위원장의 제이 법안 소위 회부에 강력하게 반발하며 원천 무효를 주장하며 회의장을 떠났고, 법사위 야당 간사 기동민 의원 및 민주당 의원들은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검찰 독재라도 성이 차지 않는지 위원장 독재까지 감행한 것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러자 이에 국민의힘 의원들은 성명을 내고 이 소위 회부를 트집잡아 법사위 법안 심사 도중 일방적으로 퇴장한 민주당의 행태는 법사위를 파행시키려는 꼼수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어 양곡관리법 일부 개정안의 이소위 회부는 김도읍 위원장의 직권으로 한 것이 아니라 법사위원들이 심도 있는 논의를 위해 요청해 이를 수용한 것이라며 이는 법사위의 오랜 원칙과 관례라고 말했습니다. 일전에 더불어민주당은 임대차 삼 법, 공수처법, 검수완박법 등을 단독 처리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폭거 독재를 운운하며 이번 법제사법위원회를 비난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이 국회법에 따른 적법한 절차를 방해하고 일하는 국회를 하자며 법사위를 파행시키려는 꼼수를 부리는 것은 바로 민주당이라고 이를 꼬집었습니다. 과연 이 반쪽짜리 회의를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할까요? 지금까지 최규리 기자였습니다.